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비대면 상품 판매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라이브 커머스, 인터넷 동영상 중계로 물건을 파는 것도 하나인데요. 이 강원도 내 시군들 역시 라이브 커머스를 도입하고 있지만 실효성을 높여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지금 이게 이게 완성작인 거죠? 네.
온라인 동영상 중계를 통해 농특산물을 파는 방송이 시작됩니다. 라이브 커머스 방송입니다. 먼 거리를 직접 갈 필요 없이 실시간 중계 방송을 보면서 지역 특산품을 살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지방자치단체마다 라이브 커머스 판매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한다고 판매가 크게 느는 것은 아닙니다. 방송 접속자 수가 적어 판매가 부진한 경우가 많습니다. 판매 방송을 한다는 사전 홍보가 부족한 탓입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이게 어쨌든 찍어서 이렇게 많이 홍보, 홍보가 돼가지고 사람이 많이 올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고 나간 게 없으니까.
또 소비자 접근이 쉬운 온라인 판매 방식을 갖추지 않아 방송 이후 추가 매출로 이어지지 않기도 합니다. 일회성 행사처럼 진행되면 방송 제작 비용만 들게 됩니다. 이 때문에 라이브 커머스 판매 방식 도입 확대와 함께 실제 효과를 높이기 위한 방안 마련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사전 홍보가 중요합니다. 판매 상품에 맞는 구매층을 대상으로 소셜 사이트나 온라인 카페를 통해 방송 일정과 주문 방법을 미리 알려야 합니다. 방송 이후 지속적인 홍보를 위한 구매자 관리도 이뤄져야 합니다.
라이브 커머스를 할 때 소비자들을 많이 들어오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초기에는 그 광고 홍보에 드는 비용이 좀 발생해서 그 부분을 좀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라이브 커머스 판매 활성화를 위해 농민과 상인 등 판매자가 스스로 방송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